양도시 장기보유 특별공제. 장기보유 공제라는 거는 이게 말 그대로 장, 이 장기는 장기보유라는 게 몇 년 이상이냐면 삼 년 이상 보유한 걸 얘기해요. 삼 년 이상 보유했을 경우 장기보유라고 하는데, 자, 내가 삼억에 어떤 주택을 샀는데 이게 몇 년 뒤에 십일억이 됐어요. 팔억 먹었죠. 그럼 여기에 대해서 세금을 매긴다고 하면 너무 가혹하죠. <laughs> 그동안 물가도 많이 오르고 했는데 뭔가 좀 빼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장기보유공제라는 걸 해줘요, 여기에. 그래서 가령 장기보유공제를 삼십 퍼센트를 받는다. 그럼 이억 사천을 장기보유공제로 받고, 그러면은 오억, 오억 육천만 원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장기보유공제를 차감하고 난 이후에 이 금액, 양도소득 금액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세금을 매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장기보유공제가 되느냐 안 되느냐는 엄청 중요하죠. 안 되면은 팔억에 대해서 세금을 맞아버리니까 엄청 많이 내는데, 되면은 여기에 장기보유공제를 차감하고 난 여기 양도소득 금액에 대해서 매기니까 세금이 얼마 안 나온다 이거죠. 그랬을 때 다른 거는 다 그렇다 치고 여기 원조합원의 조합원 입주권, 그 다음에 승계조합원의 조합원 입주권, 요 두 개가 달라요. 원조합원은 장기보유공제가 적용이 된다. 그 다음 승계조합원은 적용이 안 된다 라는 건데, 우리가 어떤 주택을 갖고 있던 사람이 재개발 재건축이 들어가면서 조합 설립, 사업시행계획인가 관리처분인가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재개발이 들어갈 때 원래 지, 내가 집을 갖고 있다가 이제 허물어지는 과정을 거치는 사람은 이 사람은 원조합원으로서 이제 입주권을 취득하게 되는 거예요. 요때 이후에, 요때 이후에 이제 단계를 입주권 단계라고 하는데, 입주권을 취득하는 단계인데, 원래 주택 갖고 있다 허물어지는 사람은 원조합원 입주권이에요. 원조합원 입주권. 그런데 이럴 수도 있죠. 이제 관리처분 계획 인가가 떨어지고 난 이후부터는 입주권이에요. 입주권. 입주권인데 요 시점에 갑자기 어떤 박씨가 나타나서 어, 이걸 매수하겠다라는 거예요. 내가 입주권을 돈 주고 사겠다 너한테. 그러면 이 박씨가 입주권을 돈 주고 산 건 이거는 승계한 입주권이기 때문에 원조합원 입주권에 대비되는 개념으로서 승계조합원 입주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원조합원 입주권은 장기보유공제가 가능해요. 근데 이 승계조합원 입주권은 장기보유공제가 불가능하다. 그게 바로 요 화면이었죠.
그럼 왜 그러느냐? 원조합원 입주권은 원래 내가 주택을 갖고 있, 진짜 몇 년에서 혹은 뭐 십몇 년까지도 주택을 갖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주택이 허물어진 거기 때문에 그 최소한 주택으로 갖고 있었던 기간은 장기보유 공제를 인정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승계조합원 입주권을 취득한 사람은 이 사람은 주택을 갖고 있었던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근데 무슨 장기보유 공제를 해주냐 이 말이죠. 음. 그래서 이 두 개가 차이가 있다 라는 거고, 이게 만약에 어 이거 잠깐 지우고요. 만약에 이 관리처분 계획 인가, 관리처분 계획 인가, 인가일, 이날 이후에 이제 입주권으로 되는데, 이 입주권으로 된 상태에서 이제 원조합원 입주권을 가진 자가 요때 이제 매각을 할 경우에는 장기보유공제가 되는 얼만큼 되냐면, 요 관리처분 인가일 요날까지의 양도차익, 먹은 양도차익에 대해서 장기보유공제가 된다. 요 기간에 대해서는 장기보유공제가 안 돼요 또. 왜냐면은 이때 사실상 허물어져요, 주택이. 주택이 허물어지기 때문에 어, 주택으로서 보유한 기간은 요 기간이다. 요거 뭐 몇 년일 수도 있고 뭐 십수년일 수도 있는데 요 기간에 대해서만 장기보유공제를 해주고 요 기간은 안 해준다. 그 다음에 승계조합원 같은 경우는 입주권을 매수했기 때문에 주택으로 애초에 보유한 적이 없었다. 그래서 장기보유공제가 안 된다. 음. 라는 겁니다.